저희는 드디어 이제 dining의 시작인 베를린의 CODA라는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여기는 일단 미슐랭 2 받은 곳인데 world도 받았고, 특이한 점은 디저트 다이닝. 디저트로만 미슐랭 2를 받은 곳이 아마 여기가 처음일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핫한 레스토랑이고 금액도 좀 많이 비싼 1인당 한 40에서 50만 원 정도? 여기 때문에 베를린 선택한 이유도 있습니다.
Oh my god.
오케이.
So your next snack.
묘하게 먹어본 맛이거든?
일단은 고구마랑 아몬드 맛이 나는데 뭐라 그럴까?
길거리에서 파는 그 땅콩 과자 있잖아.
땅콩 호두 과자?
어, 그거에 그거야.
위에 올라가는 caramelize는 아니고 새콤하게 올라와 있고 안에 도넛 모양으로 브리오슈로 만들었는데 고다 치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이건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베리 주스랑 너무 잘 어울려. 이게 빨간색은 젤리인데 얘는 strawberry 약간 딸기 맛 나는 젤리인 것 같고 크림이 되게 샤워하네. 약간 머랭 쿠키, 초코는 녹차 초코 이런 느낌이고.
왜 우롱티랑 주는지 알겠다.
우롱티랑 잘 어울려?
그리고 우롱티가 좀 달라.
우롱티가 되게 향이 되게 좋네.
오.
피칸 아이스크림이
Cucumbers, fermented cucumbers.
상추를 드라이해서 컵을 만든 다음에 안에다가 크림치즈 넣고 오이랑 오이 파우더를 뿌린 것 같아요.
응.
한 번에 먹어야 했는데 김 같다.
그냥 난 다시 먹지.
안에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가 있는 모양이다. 김치 파우더에 약간
진짜 부드러워. 어, 그런 빡빡한 와플이 아니야.
와플이 되게 잘 만들었다.
진짜지? 응. 손으로 먹는 거 아니야?
Less intense, not so strong.
완전 맛있어.
여기 시그니처니 캐비어 아이스크림입니다. 피칸 베이스로 만든 아이스크림이고 캐비어가 짭조름한데 단짠에 좋아해요. 근데 아이스크림이 크림 베이스가 좀 강하게 하네요. 강하게 만들었어.
이제 갈수록.
얘는 비스켓 되게 얇게 하네 항상.
With bone marrow from beef, and we add.
Bone marrow, 아? 얘 소스가 되게 궁금하네요. Bone marrow로 만들었다는데. 뭔 말인지 알겠다. 엄청 deep한 그라나 파다노 치즈에 밑에 무화과 잼으로 shortening으로 밑에 바닥을 만들었고, 같이 먹어야 하는 것 같아. 얘는 그냥 돼지껍질 튀긴 거네.
우리가 생각했던 그 샌드 맛은 아니야.
약간 껍데기 같은 느낌의 맛이. Kitchen 투어를 해준답니다.
So this is the
Hi, hi, hi. <laughs>
because we do the chocolate by our own inside.
Yeah. Oh, yeah.
There's a studio we need to or rice or any other thing, so it's becoming a creamy mess right away. So what don't
The bowl is made out of 76% of or.
From the dish, not the person.
<laughs> That's no problem.
<laughs> Yeah.
Yeah. 밑에 소스 너무 맛있다. 어린 쿠키고 복숭아를 구운 겁니다. 타라곤이랑 고수, 그래서 이런 허브가 들어간 사워하면서 달면서 복숭아가 달고 이 소스가 너무 맛있다. 마지막으로는 초코가 씁쓸한 게 나와서 추가로 하는 거를 추천한답니다.
나 이렇게 들어갈게.
Quite classic.
안에서 엄청 크리미해요. 오늘 일단은 저희가 중간에 한번 음식을 핸드폰을 빠뜨렸는데 그 부분을 보시고는 음식을 새로 다시 해줬거든요. 그래서 그런 서비스랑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 좋아서 저희는 15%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팩이 들어.
베를린 마지막 날입니다. 저번에 힐튼 호텔에서 못 찾았던 물건 찾으러 저 혼자 먼저 이동하는 길이에요. 일단 어제 CODA 같은 경우에는 영국에서 주최하고 있는 음식점 평가 내는 거거든요, 세계. 거기서도 한 제가 50 몇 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베를린에서 갑자기 이제 두각을 드러나면서 좀 핫해지고 있는 레스토랑이어서 좀 주목하고 있고, 저는 디저트류로만 이거 음식을 세팅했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좀 걱정했었던 것 중에 하나는 과연 배가 찰까? 라는 의구심이 꽤 들었거든요. 너무 단 거만 나오면 어떡하지? 막 이렇게 걱정했었는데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일단은 전부 다 핑거푸드처럼 한입거리가 나오긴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밸런스가 막 달다 막 이러진 않았어요. 디저트랑 비건? 비건의 그 중간을 잘 섞어가지고 디저트라는 전체적인 다이닝으로 만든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떠한 틀에 넣어가지고 짜서 만드는 그런 형태의 기구들이 많아서 호두과자 뭐 그런 것들을 계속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그게 뭐 더 달거나 이런 것보다도 크림 소스나 뭐 이런 것들을 넣어서 밸런스 좋게 만들어서 식사 대용이 가능합니다. 면 요리라든지 밥 요리라든지 이런 게 나오진 않죠. 주식이 여기 분들은 빵이기 때문에 빵을 대처할 만한 요리들이 꽤 많이 나와요. 식사 시간 한 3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배가 다른 다이닝에 비해 배가 엄청 차거나 그러다 배가 고프거나 또 그러진 않았어요. 저희가 1인당 300유로가 나왔는데 거기에 와인 페어링 또는 주스 페어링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더라고요. 술 안 먹는다고 저희가 와인 페어링 술을 잘 못하니까 와인 페어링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야 너희 뭐 없으면 non-alcohol 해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아니 우리는 근데 그럼 가격이 얼마야 물어봤는데 그냥 포함되어 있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 보니까 주스 페어링이랑 와인 페어링 같은 경우에는 한 5개 정도 나오는데 매 메뉴마다 나오진 않고 그 가격이 포함된 금액이 300유로면은 괜찮아요. 괜찮은 금액이에요. 음식이 대략 어바웃 한 200유로 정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음료가 한 100유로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즉 음식이 200유로면 여기서는 조금 저렴한 편이거든요. 다른 미슐랭 2스타 레스토랑에 비해서. 팁 같은 경우에도 10%에서 15% 두 개 선택하는 게 되어 있었어요. 다른 캐주얼한 레스토랑 갔을 때도 막 17%, 막 20% 이런 데 있었거든요. 그런 거 봤을 때는 좀 합리적으로 해놨고, 한 3일에 걸쳐서 마지막 브런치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되게 특이한 게 아이템 4개에 17유로, 8개 33유로. 그래서 2인 왔을 경우 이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펜으로 아이템들을 선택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정말 특이하고 공간이 좋은 곳입니다.
아, 따라하는 거야?
네. 황도 국물에다가 백도에다가 탄 느낌 되게 특이한 맛이네.
100도, 100도. 어, 커피 맛있다.
어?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쁜데요? 이게 이렇게 8개 나오고 스페셜 메뉴로 저희가 오더해달라니까 티라미수 주스 센스 있게 디저트를 딱 챙겨준 것 같아요. 뭐야 또 있네? 아, 컬리플라워 튀김이다.
소스가 괜찮아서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일단 컬리플라워도 튀김이 엄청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치즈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얘는 아보카도인데 후스무스에다가 밑에 베이스가 뭔지 되게 특이하네. 간장 베이스 같은데 소스 발사믹인가?
어, 발사믹.
이거 진짜 잘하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만족스러워요. <laughs> 우연찮게 찾은 거고 컨셉도 너무 좋았고 이렇게 각각 단품마다 주는 그냥 메뉴들이 풍부한 게 하나도 없어요. 확실히 요리 전문점은 진짜 편한 것 같고, 조금 아쉬움은 한국인이 다 받아서 쓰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크루아상, 그 다음에 티라미수, 그리고 팬케이크 그냥 너무 기본 베이스, 그것들만 기본 베이스고 나머지 디시들은 어딜 내놔도 손색이 없을 만큼 포인트가 너무 잘 잡았어요. 개성 강하고. 네, 그럼 저희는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얘는 집에 이런 스타일 많을 것 같아요. 마지막 코너는 젤라또 가게입니다. 오! 네, 이제 가장 중요한 그림이 가장 마지막에 보네요. 진짜 못 보고 갈 줄 알았는데 베를린 장벽에 있는 키스하는 그림.
여기야. 근데 여기는 다 그거고 아크네 갈 필요 없고.
이제 편하게 한번 합니다.